안녕하세요. 게짱이티비입니다. 신흥세력 범단조직 범개새끼파가 뒷구녕에서 하는 짓거리들을 추가로 공개해드리오니 부디 여러분들은 저따위 조직폭력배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피해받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범계파 조직원들과 저들에게 굴복한 구질구질한 무당들로부터 여러 대중을 도와드리기 위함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아, 지들 살겠다고 저들과 만나서 밥 먹고 술 마시며 협상하고 기생한 무당들을 도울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그 무당들 또한 신도를 팔아먹고 나누어 먹은 쓰레기인 건 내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 무당들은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닙니다. 저 조직폭력배들과 같은 가해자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조직원들의 양아치 짓거리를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차례 저에게 징역을 보낸다고 겁박을 하면서 말을 하기를 유명 성형 카페 카페장의 자료를 내어놓으라 라고 욕을 하였고 다음과 같이 말을 하였습니다. 아, 야, 너 땡땡이랑 내통하냐? 둘이서 작당 모의 하지 말아라. 정신 나간 새끼 연락하는 지가 언제부터인데 비용신. 어, 땡땡이 고소는 어떻게 진행되어 가냐? 눈꽃마녀랑 성신왕후, 용궁암을 불어라. 아, 그리고 여기서 일본 사는 핫땡땡을 불면 된다. 이년 교도소에 집어넣을 것이다. 그러니 나랑 땡땡이나 패러 다니자 면서 수도 없이 짜증나게 사람을 들볶아댔고요. 또 말하기를 땡땡이 십팔 년이 백오십만 원 준다기에 안 받았어. 십팔 년이 한 일억 오천 쓰던가. 나를 무슨 개 핫바지 떨거지 그지 새끼로 하나 돈 백만 원에 사람 매수하려고 하고 백만 원은 후원한다는 식으로 말했고 명품 모자 사준다더라. 고작 오십만 원짜리겠지. 정말 족같은 년이야. 십팔 년이 진짜 그년한테는 푼돈이겠지만 천만 원이라도 받아내, 받아내야지. 개쌍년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땡땡이 인연이 누나 전번 뿌리고 다닌 것 같다 면서 매번 같은 방법으로 사람을 떠보고 자기 편을 들으라고 욕하고 이상한 성인 영상들을 보내, 보며 저에게 보내면서 불쾌함을 건드려서 화를 돋게 하는 등의 행동을 수개월 동안 하였습니다. 또 법조인들을 들먹이면서 말하기를 자신이 타인을 고소하면 검사가 직접 접수를 받고 무조건 송치를 시키며 백 퍼센트 송치라는 아, 법조인들과의 카르텔을 이야기하였습니다. 현직 검사와의 통화 내용을 저에게 보내며 자신의 세를 과시하였고, 자신은 검찰청에서 보내는 처분 결과서 통지 없이도 미리 결과를 알 수 있다, 훤히 알 수 있다는 등의 이런 내용으로 말을 하면서 너무 많이 알려고 하지 마라. 다친다. 이름 들으면 깜짝 놀랄 것이다. 어느 누구도 못 이긴다. 전국에 어떤 변호사를 사도 못 이긴다. 징역을 보내겠다. 아, 그리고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땡땡에 가입해라 하면서 저를 괴롭혔고요. 제가 제발 연락하지 말라고 하면서 약 삼십여 차례에 걸쳐 분명한 의사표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에게 하는 말이 개 돼지 같은 년이 존나 뻔뻔하네. 네 남친 도망갔냐? 개 쌍년아. 네가 네, 네 남친은 누가 주워가도 주워가지도 않는 쓰레기다. 나이도 존나 많이 많고 살찐 년 뚱땡아 라고 쌍욕을 해댔고요. 폭식증 하는 여자라는 둥, 나쁜 년이라는 둥, 민간인은 저에게 이 조직폭력배 새끼가 괴롭혀서 저는 현재 이 조직폭력배 새끼의 괴롭힘, 협박, 모욕, 성추행, 언어폭력, 명예훼손 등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무당판에서 기생하는 이 조직폭력배 이런 새끼들을 살려둬야 하는 건지, 이런 조직폭력배 새끼들에게 기생하는 구질구질한 무당들, 하, 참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조직원아, 네 이름으로 밝혀봐라. 누구를 만나서 밥을 먹고 어떤 무당들을 만나서 밥을 먹고 술을 마셨는지 그 무당들 이름 네가 한번 밝혀봐라. 내가 얘기해줄까? 나도 알고 있거든? 니들이 양복 입고 파티한 것도 알고 있거든? 파티한 이유도 알고 있거든? 이 구질구질한 병신들아. 나한테 전화를 하지 그랬냐. 그랬으면 내가 짜장면이나 탕수육이라도 한 그릇씩 던져줬을 텐데. 다음은 어, 오픈챗으로 제가 제보를 받은 내용입니다. 내용 중 추측이 가능한 신당 위치, 성별, 당호 등은 제삼의 단어로 교체하였음을 미리 고지드립니다. 어느 날 이 범계파 조직원이 이렇게 문자로 욕을 하더랍니다. 이 욕을 받은 분은 무당입니다. 땡땡 무당아, 나한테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앞으로 사람 봐가면서 까불어. 네가 무슨 기자를 부르고 제보를 한다더니 실컷해 씨발년아. 걍 뒤지는 게 낫겠다. 너 같은 게 살아서 뭐하냐. 너 뒤지면 축가 부르고 고인 모욕해줄게. 병신 같은 년이 뒤지게 얻어 터질라고 이 가축 같은 년. 병신년이 꼴값을 떠네. 저번에 고소한 것도 빠꾸먹은 년이 네 인생처럼 빠꾸지. 자료는 무슨 씨팔년아 영장 가서 써. 이년이 아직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네. 앞으로 땡땡 기획사 찾아가지 마라. 그지년이 어디라고 거길 가. 니년은 문전박대야. 꺼져 이 병신년아. 니년은 반기는 데가 없다. 주접 떨지 말고 다녀라.
이게 사람한테 할 소리입니까? 지네 조직원들한테는 지네 조직원은 더한 짓도 더 나쁜 짓도 더 기가 막힌 짓도 하고 다니는데 지 조직원들한테는 찍소리 한마디 안 하면서 이게 지금 다른 무당들한테 하고 다닐 얘기입니까? 하... 또 이 조직원이 자랑 삼아서 자신이 어떤 무속인에게 한 욕설이라면서 저에게 자랑한 내용입니다. 아니 씨팔년아 대답하라고. 뭐 이런 병신 같은 전응아가 다 있지? 이 씨팔년아 잘 들어. 네 비방술은 씨팔 반쪽알이냐? 쓰레기년이 논리도 안 먹히고 개소리만 짓거리고 미친 또라이. 저번에도 고소하고 저놓고서는 백 퍼는 무슨 네 좆대로 되라 라고 욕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보다 수위가 오조 오억 배가 넘는 욕설 제보, 모욕 제보, 사람이라면 듣자마자 일 초 만에 기절초풍할 내용들이 저에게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 많은 정보를 이미 제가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이 개새끼는 매번 어떤 자료를 누가 뿌렸다는 둥, 누가 뿌렸다는 둥 저를 자극하여서 싸움을 붙이기 위해 거짓말을 하였으나 저는 진작부터 이 범계파 조직원들의 말을 믿지도 귓등으로 듣지도 않았기에 제가 수차례 제안을 했습니다. 니들 조직말 믿지 않는다. 자신 있으면 포렌식 뜨자. 내 폰도 제출해 줄 테니 니들 폰도 제출해라. 그렇다면 믿어주겠다. 조직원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저의 제안에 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이간질을 위한 거짓말들이니까 그렇겠죠. 니들이 조직이 아니라 그랬지. 서로서로 상관없는 사이들이라고 아무도 믿지 않는 새빨간 거짓말들 한 거 어, 내가 한번 증명해 줄게. 아무 상관도 없는데, 응? 서로 상관이 없는 그런 사이인데 자직원, 다른 조직원이 잘못한 거 한 번만 빼달라고 나한테 그렇게 사정사정 하셨어? 지랄들을 해라 아주. 응? 다음 방송에는 여자 성기를 운운하며 먼 파리 땡땡아 어쩌고 하는 자료를 공개해볼까 합니다. 이 가증스러운 것들, 니들 깨끗한 척 위선 떨어댔지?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 공격하고 죽음에 이르도록 사람들 괴롭혔지? 니들은 얼마나 깨끗한지 어떤 사람들인지 어디 한번 물어보자. 일개 조직원만 봐도 그 조직의 행동 강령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 조직원들을 보면서 참으로 저급하고 더럽다는 생각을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 이들의 보복이 두려워서 나서지 못하고 당하기만 하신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정확하게 이들이 누구인지, 무엇 때문에 무당판을 접수하려고 하는지, 이들이 돈을 만드는 방법은 무엇인지, 왜 저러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그들의 민낯을 아시면 장담컨대 너무 깜짝 놀라서 기절초풍하실 분들이 구십구 퍼센트는 되실걸요. 절대 엮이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이 조직폭력배들에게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자료를 공유해봅니다. 이상 게짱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